네. 아, 제가 최고위 중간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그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조금 여러분들 기다리시게 한 거고요. 그 최고위 그 사무총장, 부총장, 그리고 그 선거대책본부장, 선대위가 해산됐기 때문에 정책본부장은 원희룡 전 총괄본부장이 사실상 유임이지만 새로이 임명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제가 의견을 구하는 그 협의 절차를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뭐 그 협의 절차는 마쳤습니다. 그래서 저 바로 제가 당사로 돌아가서 임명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얘기는 드릴 수 없고, 추천이 아니라 제가 지명을 해서 그 최고위원회에 그 의견을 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고, 그게 뭐 협의 절차죠. 네. 그래서 제가 여기 와가지고 뭐 어쨌든 그 뭐 대부분 그 별다른 의견이 없이 동의한다는 취지의 의견과 또 뭐 일부 반대 의견이 있었는지는 제가 가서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어, 이제 협의 절차가, 협의 절차라고 하는 거는 임명권자가 최고회의에 그 의견을 달라고 그 의견을 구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회의가 끝났고, 어, 협의 절차가 끝났으니까 제가 이제 당사로 돌아가서 임명 절차를 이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저는 의원총회에서 의원님들이 어떤 말씀 하시는 건지는 전혀 아는 바가 없고요. 오늘 제가 새해 첫 의총회 후보자로서 의원님들께 부탁드릴 말씀, 또 저의 결의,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참석해서 발언하고 지금 나온 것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우리 청년 보좌관들, 지난번에 인천 우리 저 인터뷰해갖고 선발한 청년 보좌역들과의 그 간담회라서 그 지난번에 그 인터뷰 통해서 선발된 청년 보좌역만이 아마 오늘 간담회 참석 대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뭐 삼프로TV 저보고 그 며칠 전에 그 출연을 좀 하라고 저 우리 선대위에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저도 뭐 어떤 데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그 가서 저 주식시장이라든가 우리나라 금융시장 또 뭐 시장 그 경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얘기하면 된다 해서 저도 그렇게 참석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이 총괄위원장께까지 보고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소한 총괄위원장님께서 지휘하시는 총괄상황본부에는 아마 다 보고되고 협의가 끝나서 저한테 참석을 하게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.